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현대 캐스퍼 EV 전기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감면 단말기를 설치했습니다. 어, 기존의 룸미러는 기본 깡통형이라 하이패스도 되면서 눈부심 방지까지 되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등록 시 캐스퍼가, 캐스퍼가 전기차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감면되는 단말기로 등록하여 장착을 했습니다. 카드는 왼쪽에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나오고요. 카드를 넣으면 여기 오른쪽에 그린불로 이렇게 바뀝니다.
잔액이 만 오천백 원입니다.
그리고 야간에 라이트, 라이트를 이렇게 불빛을 받으면 룸미러가 이렇게 검게 파랗게 변해서 운전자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어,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예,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캐스퍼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가능합니다. 예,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캐스퍼 자동차 유리, 열차 단선팅, 예, 후진시 비상 등 어, 여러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예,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캐스퍼
잔액이 만 오천백 원입니다.
네, 이상입니다.